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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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니 아니, 아니, 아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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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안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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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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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니아어 아니, 어 기둥에 부딪힘 그거. Heng, 개꿀. 아 마크스맨은 좀 외바잖아. 고오신가요? 아 양심 없어. 자, 나자. 양심 개 좋냐? 진공 카자터리 뭐야 저거? 아이 레스터 빨리 지 말고 그냥 가자고 제발. 말, 리 빨리 왜 하는 거야 맨날 하는데. 아. 개못해 아니 난 시밀 쏘고 있는데 쏘면은 당연히 내가 죽지 아니 시밀을 왜 쏴? 와 인성 봐라 진짜 빨리 돌아. 와 좋다니까 빨리빨리 게임이니까 쏘지 빨리빨리 빨리, 시간 없어 빨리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 어, 천천히 들어가야지 시간 없다 나 빨리 나 내일 가야돼 빨리 빨리 빨리. 천천히 들어가야지 내 가기 이상한다고 빨리 내일 CEO 만나야돼 천천히 들어가야지 우리 <laughs> 직장, 직장 CEO 만나야돼 빨리 얼마리 출하고 오고고고고! 배차장 아니야. 그래? 오케이 그럼 너 SSD 없어. 아니야 이제. 아니야. <laughs> 아 이걸 SSD 빌미로. 아자 빨리 빨리 자 쓰레기장. 그 다음에 로비 그 다음에 바이오는 상. 그 다음에 교체. 3삼 아, 갑시다. 누설님이 4, 나머지 3-3 갑시다. 웃기고 있네. 아예 예, 그래요. 예 유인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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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책. 유인책. 사고 유인책 어 스페이스. 아 냄새. 자, 40, 30, 30 40 30, 30. 자, 고고고고고고고 빨리빨리 시간 없어 스피드 로 빨리 빨리빨 그레이스 오케이. 좋았다 자, 작전은 여러분들이 제가 밑에 내려가서 예, 요원들을 다 처리하는 경찰 동안 경찰 모드 설치하는 건 IPC 경찰 모드 검색하면 나옵니다 어, 안돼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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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빨요. 최대한 빨리 엑셀 끝까지. 절대로 엑셀에서 발을 떼, 떼지 마시오. 최대한 빨리. 빨리. 허리하면. 그래봤자 1분 15분밖에 안 걸려. 그것이 엘리트와 아마추어의 차이지. 오, 오. 뭐야? <laughs> 갑자기 그거 뒤차 넘어갈 랬어. 차가 바닥키가 좀 있네 사춘기가 안나왔맞 맞네. 맞네 이 차가 사령구동이니까 사춘기는 맞네 아, 어? 뭐야 뭐야 김호걸 물만 있어? 물도 있어 하이 아. 아. 아 뭐야 아 안걸렸던데 They recover after a while, so as far as is concerned, it was just a temporary outage, but it's enough for you to get past. Your key card is good. All right, this door should take you straight to waste. Gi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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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얼굴 아, 개박살 그런... 예! Yeah, 호! 오시크탈 튕... 어우 그탈 튕긴 줄 알았네 로딩이 긴것 뿐이에요 튕기지는 않아요 아그 말고 갑자기... 탭이... 그... 크롬... 크롬으로 바뀌면서... 그... 탭이 내려갔어요 아까랑 똑같네 너너너왜 이리 움직여 떨เป다 와. 아, 지금, 그러니까 텔라리 꺼졌어. 뭐야 거가한자 하나 자 도미 열어주고 예, 미스님이 그거 먹어 주세요. 이거 쳐 잡고. 이미 이미 잡고 가져요. 이미 이제 잡고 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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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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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 어. 아. 자, 꿈을 틀어주시고 but it might be what it took. 더 빨리 One of you needs to hold the access button in the security room. The other runs through and grabs the cash. The cash is on the cart Don't get distracted. This is just a starter. Heads up. CCTV ahead. The stun gun should disable the camera for a while. What? Go old school and time your run. Well, what Oh, here we are at last. The lower level. Naturally, it's heavily guarded. Only one way down from here. 으만 나올랑. 오마 와우. just l i 이 t e n i n g t 이상한데? 이상한데 간다고 반대쪽으로 가네. 아니다 뭐야? 반대쪽 갔는데. 내려오세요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갑니다. 저죽이고 가겠다. 있어 봐. 내왜 자빠져 아, 되터왜자 잡아줘. 잡졌다고요 가고 고고 가. 뛰어 뛰어. 방 돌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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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빠버려. 뛰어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저을때 4만 원도 벌린 4만 8천 원. 뭔줄 알아요? 이건 많이 얻은 거요 둘이 아니야 아. 아, 그거 로딩 때문에 좀 길어진 거예요. 오케이. 아왜또 느리네. 아. 아이. 우리들은 그냥 먹어야 돼요? 네, 제가 해킹할게요 <놀몬> 오케이 스킵했다. 나이스. 하, 하, 하. i 모션! If the s 몬 s t e m goes quiet for too long, it triggers the alarm as f, f C가 열려 있어야 되는데. 이하고 F 그냥 그 옆에 먹어도 되겠네. 예. C 잠겨 있다. 여기 잠겨 있어요. 다 잠겨 있네. 이하고 F 아 예. 먹을게요. E, 이 E F 열렸어요? 그럼 그 제가 잠 그럼 C C 열려 있나? 어머머. 그럼 제가 이거 e, 이이 e 하나 먹을게요. 아 진짜 맞다 G 쥐 제가 먹을게요 지금 쥐 먹고 있는 사람이 돔이에요 예, 예, 그러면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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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럼 F F만 제가 할게요 아, 예, 예, 그럼 제가, 그럼 제가 C 할게요 아, 망했다 씨장있다아 내가 그래서 선회한 거임. 시간 충분히 돼. 확실? 아마도 15초 안에는 될 거예요 아마. 오케이 해킹 성공. 이거 먹는데 얼마 걸리지? 45초? 40초 정도 걸린. 봐봐, 봐봐, 봐봐. Tellement... 아대아싸싸다 되... 뭐야 아 놀래라 야 이거 된다 된다 오팔 엄청 아프다. <laughs> 나 다이아몬드를 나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빨리 다는 거 처음 봤어. 됐다. 오 서서서서. 내가 된다 말했잖아요. 아니, 저번에 오래 걸렸는데 내가 이번에 다녀서 그래. 됐다. 뭐야, 뭐야. 하나. 이걸, 둘 셋. 사... 오케이. Okay. <laughs> We clean them out. 네, 618,000달러. 한 한두 대 받아 겠다막가 있네. 여까지맞까지 맞아. 까지맞아 만약 중간에 예? 중간에 달 네, 딘민 미리 안 썼음. 이거 달리면서 미리 쓰면은 이거 충분히 달려가 면 어, 스토 없어. 게 오른쪽으로. 아, 아, 이상... 오버워치. 인칭으로 r 직진 직진 근데 이거 의미없잖아 빨래도 <laughs> 어. 의미 없어. 왔네오셨죠기까지 오케이. 아우 파라파. 야 진짜 파라파다. 와 아까 다이아몬드 먹을 때. 아내 아, 근육 지금 붙었어. 근손실 왔네 근손실. 아아 왼손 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오른손 으로 바꾸고. 아이피스 근손실 왔네이 먹을 은손실. 아 뭐래? 어? 어? <laughs> 어 이. 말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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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아무 말인데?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야, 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제가 들 말씀드리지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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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진짜 라이트 차량은 이렇게 빨리 올지 못하고 얘 드리프트 안 됩니다. 저렇게 빨리 가속이 안 빨라요. 아 답없다. 음. 이거 던져야겠다. 아, 답없다. 던지면 알지? 에스티 없어요. 아 너무한데. 야 대기 대기 대기. 꼬. 여기서도 분수세는 들어오는데, 이거 의미가 있나? 밖에서는? 아니, 의미 없어. 방금 2인차, 아, 인 지나갔고. 아, 나왜 자빠졌어, 갑자기. 아왜누워이다 옆을 뜸? 안 뜸. 왜 떠? 별...

쏴! 쏴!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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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쏴버렸었는데... 아, 아, 헬기 안나왔어요. 아... 아... 제발... 플레이징. 3시 33분! 333! 뭐? 아... 3시 33분! 333. 여기는 10시 33분! 올라 멕시코에서 아, 아, 보고있다고요? 고맙습니다. 플리즈! 아... 14분 제발! 제발 15분 밑에! 14분 55초! 아아아이 아... 어쨌든 오늘 안될 운명이네요 한 번은 누군가의 트롤로 인해서 음, 한 번은 헬기가 없어서 아롤 음, 맞지 아니지 아니 그거 해도 어쨌든 15분 안, 안 돼요 아니 아니 이거 이 미션 말고 전판 에 전판은 에이 나야문데. 트롤이지 아, 이거 솔직히 그 예수품 해가지고 2명 해가지고 엘리트랑 게더 낫다 자 자작권 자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땡 맞죠? 원래 했, 레이트 했으면은 한 100만원? 아 아쉽네 95만원이지 뭔 100만원이야 대략 반올림해 아니야 100만원이야 어. 응 반올림 안해 나와 나 일대일 뜨자 그러면... 9 4만 원해서 반올림 한다 해도 반올림 안 되네 아 uh, you're w a l k i 그랬죠? 오오아 누누 님이에요예아와이와이야야 아, 이지. 나 눌렀는데 안나가네 총알. 도나 아, 나나가야지 그래, 예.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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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도 t 도나 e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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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